4.5%사4 uh, .5%. 5 석은 꼭 당선되는 지역이라가예부를 하고. So to and half the the 선거법에 의하면 3% 이하의 정당은 해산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Now, country, 3 앞으로 정치를 가지고 장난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여당에 속한 정당들에게 제가 부탁드립니다. I ask you those party 정치도 좋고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1948년 8월 15일 건국을 부정하는. 저 문재인을 떠받치는 당신들은 정치가가 아니야. 빨리 여당 쪽에 속한 정당들에게 내가 경고해드는 부탁을 드립니다. I ask or I warn against those members in the ruling party. 당 안에서 순사파 정치들을 내쫓으십시오. 더 이상 주석파 정치인들이 장난치지 못하도록 반드시 정계 개편을 새로하기를 바랍니다. You have to Every single day. 그러나 매일같이 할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But there's a way by which we can achieve that. 여러분 유튜브 신혜한수란 방송 아시죠? <laughs> 내가 많은 유튜브 방송을 다 알고 있지만은 I know a lot of YouTube channels. 이 신혜한수 신의 신혜식 이분은 내가 20년 전부터 애국운동할 때 내가 잘 아는 사람입니다. But I am well versed uh, in this guy Shin Hye i In charge of the 내가 몇주 전에 거기에 방송에 오라서 갔더니 서슴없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기 대한민국에서 외국 운동하는 사람들 전공은 장학생 아닌 사람이 누구야 한 명도 없잖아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He t o l that uh, did not receive a scholarship from p r s s o r John. 사실 저는 20년 전부터 애국 활동하는 모든 단체 개인을 엄청나게 지원해 왔습니다. <laughs> Actually, uh, since uh, 20 years ago, I have been supporting a n individual or party member or An organization any 다른 인간들은 안돼 감사하는 인간들이 거의 없어요. 없어. But I've I've rarely seen uh, any people uh, thanking to me. 그 신의 한수이한 번만이 정말로 진지하더라고요. 보니까. But this guy is very sincere. 과거 20년 전에도 목사님 저를 도와주셨는데 또 도와주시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He told me that uh, 20 years ago, Pastor, you helped me out. 그리고 또 자유시장경제에 있어서. And in terms of the free market economy, 어쩔 수 없습니다. 가장 먼저 가는 것을 지지 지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We have to the 그리고 그 후에 또 2차, 3차로 계속하면 될 것입니다. Can, uh, <laughs> 자, 한 3시간을 계승을 질렀더니 이제 목이 풀리려고 하는데 제 시간은 다 끝났습니다. <laughs> 끝까지 함께 해 주신 애국 시민 여러분 오늘 날씨는춥지만 날밤 세우고 내일 모레 계속 갑시다 우리. 자본 행사 사회를 본 손상대 TV 대표 손상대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 일어나셔서 마지막 만세 3창 한번 하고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어 뭐. 도저히 안 되겠으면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자, 우리 만세삼창은 정군구국동지의 정강작 작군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밤은 깊어가고 날씨는 차가워지는데 하나도 동요 없이 꿋꿋이 자리를 지키는 여러분들 존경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함성을 지르신 것은 문재인을 화해시키고 대한민국을 지켜가는 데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아자! 아자! 아자!